안녕하세요, 초코입니다. 오늘은 제가 랜박을 갖고 왔고, 어, 큰 박스는 이제 그거는 이제 너무 커서 조금 다들 적게 보일 수도 있는데 정말 이렇게 이 정도 푸시박스 하면 이 정도로 꽉 차는데 그 박스 다음 이 박스 푸시박스 다음 박스가 너무 없어서 그 박스를 갖고 온 것 뿐이었는데 너무 양이 없어 보였나봐요. 근데 정말로 그 양이 정말로 맞고 이렇게 푸시박스 다 넣으면 이 정도 됩니다. 일단은 우편비 천 원, 택배 사천 원, 원가가 이만 이천 원이고 팔가가 팔천 원이에요. 우편비 포함해서 팔천 원이고 지급시 가능하시면 어, 지급은 한 시간 이내 가능하시면 우편비 포함해서 칠천 원이에요. 일단은 다 뺏어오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거는 방탄요한님 출처 포카, 시리즈 포카 두 장씩 갖고 왔고요. 다, 어, 요번 포카는 다 반 세트씩 갖고 왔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금강님 어, 출처입니다. 이것도 시리즈 포카고요. 두 장씩 일곱 멤버 해서 열네 장 이렇게 갖고 왔습니다. 이거는 소영님이랑 흥님 출처 이렇게 시리즈, 시리즈 포카 어, 대량 양, 어, 교환한 게 왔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들어갑니다. 보라이님, 미라님, 은카님, 다로님 이렇게 어, 다섯 분님 출처예요. 근데 그래도 아직 택배 온 게 아직 없어서 한 세트씩 못 들고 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보시면 새로운 포카들이 보일 거예요. 어, 동랑님 도안이에요. 그것도 엄청 예쁘더라고요. 제 출처 하트비트고요. 이름이 하트비트고 이거는 아직 이름 안 정했는데 이거 눈코테라고 해주면 됩니다. 제 출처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건 슬프님 출처, 이건 숭이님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거는 애정님 출처, 이거는 또 애정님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. 님 어, 출처 이렇게 또 네 장씩 들어갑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센트님 도안, 내 인생 온통 동장부분이라는 분 출처고, 이거는 다 센트님 도안인데 출처를 몰라요. 그 이유는 제가 센트님 어, 도안 랜박을 사서 출처를 몰라요. 그냥 센트님이 그거 자기 도안으로 랜박을 어, 하시길래 제가 너무 이뻐서 그 랜박을 구매했는데 출처를 몰라가지고 혹시나 아시는 분은 댓글로 부탁드려요.
마지막으로 이거는 유아님 출처 복남님 도안이에요. 이렇게 네 장씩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거 정말 이뻐요. 진짜 실물 완전 짱이에요. 수영님 출처 네컷 도무송 한 장, 밀크님 출처 엽서 한 장, 그리고 이거는 엔터거래 하실 때 어, 이름 안 남기셔도 되는 그 슬로건이고, 수명님 출처, 그리고 테테구리님 출처 이렇게 나는 이거 한 장씩 들어갑니다. 이거는 비아나님 출처 이렇게 들어갑니다. 총 열 장씩 해서 사십 장 들어갑니다. 이거는 리사르님 출처 폴라로이드 한 장씩 해서 총 다섯 장 들어갑니다. 그리고 어, 이거는 슬프님 출처 닭구 한 장 들어갑니다. 마지막으로 이건 눈꽃하늘님 사랑의 시리즈, 시리즈 도무송 한 장씩 들어가고요. 이거는 비아나님 형라인들, 막내, 형라인들 이렇게 한 장씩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모든 게 끝났고, 혹시나 구매하고 싶은 분 있으시면 어, 설명창에 있는 채팅방 들어오셔서 양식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혹시 궁금한 거 그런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다 부탁드리고, 그럼 모두 안녕!